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요즘 그 학교 졸업하시고 이제 공부하시고 뭐 그런 지 좀 되셨는데 근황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음, 뭐 큰 변화는 없고요. 어, 여전히 회사 다니면서 또 이제 우리 연세대학교에서 에이치알디를 공부하면서 어, 굉장히 많은 그 배움에 대한 즐거움을 느꼈고 그런 부분들이 너무 아쉬워서 다시 이제 박사과정 공부를 시작했고 벌써 시간이 참 빨리 지나가서 이제 사 학기에 올라가게 됐고요. 어, 그와 더불어서 뭐 이쪽 계통의 이제 평생학습 타임즈 기자 역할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배움을 위해서 어, 동분서주하고 있습니다.
그 석사 공부하실 때하고 박사 공부하실 때하고 가장 큰 차이점이 뭐예요?
예. 어, 일단은 제가 박사과정 전공이 평생교육 and 에이치알디로 가다 보니까 좀 이렇게 공부하는 스코프이 굉장히 넓어졌고, 어, 또 이제 깊이 있는 공부가 필요하다 보니까, 아, 박사과정에 와서, 아, 내가 뭘 모르는지 이제 조금 알아가는 정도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들이 들어서 한 바다 한복판에 좀 빠져있는 좀 느낌이고 아직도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음, 벌써 사학기시면은 이제 곧 음, 졸업하실 논문을 이제 뭐 쓰실 텐데 어, 논문은 대략 어떤 논문을 쓰실 건지 뭐 주제나 아니면 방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계획하고 계신 거 간단하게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음. 간단히 말씀드리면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아, 우리 장원석 교수님이 말씀하셨지만 어떤 개인의 변화를 통해서 조직의 변화 그리고 조직의 성과까지 이어지는 다차원적인 어떤 에이치알디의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그 개입 방, 방법 중에 하나가 또 제가 많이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 코칭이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어, 그게 이제 한국의 이제 일대일 코칭이 주로 이제 진행이 되다가 최근에 그룹 코칭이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관계 속에서 함께 배우는 게, 어, 좀 의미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역동 속에서, 음, 단순히 이제 코치나 멘토가 일방적으로 가르치기보다는, 어, 동료 간에, 피어 간에, 그 다음에, 어, 멘토와 코치와 멘, 코치 간에 서로 그런 어떤 그 그룹의 어떤 역동 속에서 어떤 배움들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그것들이 결국에는, 어, 조직에 어떻게 연결이 되고 이후에 어떤 조직의 성과가 연결되는지 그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보고 있는데, 가장 일단 출발이 어떤 개인의 변화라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을 좀 깊이 있게 우리가, 어, 우리가 질적 방법으로 사람들의 어떤 변화를 좀 더 깊이 있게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쪽으로 방향성을 두고 있습니다.
그 실제 지에스칼텍스의 코칭 기법을 그 intervention으로 대입도 해보시고 했었는데, 어, 결과가 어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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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제가 생각하기에도 놀라울 정도로 어, 그 효과가 좀 크게 나타났어요. 네, 그런 부분들이 아직은 이제 파일럿 단계로 제가 실행을 했고 그거에 대한 인터뷰를 통해서 의미를 끄집어내긴 했는데 어, 가장 큰, 큰 거 중에 하나가 바로 조직 안에서, 이 건조한 조직 안에서 내 편이 생겼다. 그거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사람들이 기뻐하고 그 다음에 발전적인 방향으로 서로가 서로를 지원해주는 관계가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의미 있게 더 찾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 yHRD 세미나에, 이제 스퀘어 세미나에 오랜만에 이제 참석을 하시면서 그동안 뭐 공부하시느라고 바빴다고 하시는데 참석을 하시면서 발표까지 이제 좀 이렇게 해주겠다고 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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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어떤 주제와 그 어떤 내용을 어, 발표하시게 되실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부탁드릴게요.
일단 저도 뭐 그 항상 배움은 나누면서 더 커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마침 올 겨울에 어, 제가 이제 어떤 세미나에서 발표 준비를 하면서 공부했던 내용들이 아, 이게 우리 연세대학교 학우들하고 나누면 굉장히 어, 연구의 관점도 넓어지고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말씀을 드렸고, 어, 주제는 그겁니다. 우리가 환경이 변화되면서 음, 우리도 이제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런 전문직에 대한 정체성들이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변화라는 건 또 학습하고 연, 연결이 되고 또 그런 전문가의 어떤 변화와 학습이 어, 단순히 책이 아니라 어떤 실천 기반으로 해서 이루어진다고 볼 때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어떻게 연구가 되고 있는지 그런 이제 article들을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전부 다는 발표를 못하고 한 열 개 article 정도를 좀 모아서 좀 핵심적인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고 같이 논의를 하는 자리가 의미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그 정치, 전문가의 정체성의 변화가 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변화되고 있는지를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체성이라 그러면 어, 정체성이 이제 운영 정의를 먼저 해야 되잖아요.
네.
결국에는 정체성이라는 거는 어떤 사람의 어, 경험을 통한 신념과 가치의 덩어리, 수많은 덩어리들이 그 쌓이면 그 사람의 정체성이 되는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이제 전문직도 그런 히스토리, 역사 속에서 그런 수많은 환경에 대응하고 그런 경험들이 그 전문직의 가치와 신념과 그 다음에 음, 어떤 사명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어, 모아지는 것, 건데 환경이 변하면서 그게 변화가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인식을 하고 있고, 그러면 그런 변화 속에서 이런 전문가들이 어떻게 학습을 해야 될까?
예, 그런 것들을 좀 나누고 싶고 그 결, 그 학습의 결과는 무엇일까? 예, 굉장히 궁금하시죠? 예, yHRD 오시면 그런 것들을 좀 같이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yHRD 홍보까지 해주셨는데 그, 어, 조금 더 깊이 있게 조금 들어가서 물론 지금 뭐 갑자기 드리는 질문이긴 하지만 그, 어, 그, 아, 그런 article이 제가 듣기로는 뭐 이런 미국이나 이런 북미 쪽이 아니라 그 유럽 쪽 article이라고 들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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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주로 유럽 쪽이 많습니다.
예, 그러면 거기에서 활용하고 있는 지금 방금 말씀하신 발표할 그 이론들이나 아니면 그 개념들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다루어질지 간략하게 좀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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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은 우리 현상에서 벌어지는 그런 전문직 학습 활동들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성인학습 이론을 가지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 다섯 가지 기본적인 가정을 가지고 살펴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아시는, 어, 뭐 경험학, 콜브의 경-, 경험학습 이론이라든가, 그 다음에 상황학습 이론, 그 다음에 확장, 앵게스트롬의 확장학습, 확장학습 이론까지 모든 것들이, 어, 그런 실천 기반 학습 현장에서, 어, 그 이론들이 설명이 가능하다라는 것들이 주 내용들이고요. 사실은 우리가 그 학자들이 보는 관점, 그 연구자의 관점적인 어떤 틀, 틀에 따라서 우리가 그대로 읽는 데 그칠 것이 아니라, 그러면 우리는 그걸 어떻게 다르게 볼 것인가, 그리고 거기는 이제 유럽이기 때문에 우리 한국적인 환경에서 어떤 모습이 있을 수 있을까, 그런 부분을 찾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 아티클을 보면서 느낀 거는, 아, 정말 이렇게 많은 부분들이 현상에서 버-, 현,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구는 좀 편협하게 일정 부분만 이루어지고 있구나. 우리가 정말 연구해 볼 부분이 되게 많구나. 정말 효과성 있게 쓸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구나라는 것들이 좀 느낌이 와서, 어, 그런 부분들을 우리 그 같이 공부하는 연세대학 학우들이 연구를 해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런 연구 결과나 이론들이 그 현장에서 그러면 어떤 프로그램이라든가 아니면 intervention으로 어떻게 활용이 되어질 수 있을까요?
예. 예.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지나갈 수 있는, 그런 소위 말해서 이제 무형식적 상황에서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여러 가지 정말 지적 자산들을, 어, 그렇게 이론적으로 잘 정립해서 구조한다 그러면, 어, 정말 살아있는, 살아있는 에이치알디의 어떤 교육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예, 알겠습니다. 그, 음, 뭐, 그 프로그램 혹은 발표할 주제에 대한 내용은 뭐 간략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그 교수님 및 우리 그 교육대학원, 일반대학원, 그리고 yHRD 스퀘어 회원들에게 그, 음, 인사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뭐, 저, 좀 건방진 얘기 같지만은 좀 이렇게 저희가 공부를 늦게 시작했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연세대학교에 가서, 어, 교수, 장원석 교수님을, 한준상 장원석 교수님을 비롯해서 우리 학우들을 만나면서 굉장히 어떤 배움에 대한 그 제 자신의 성장도 있었지만 함께 배우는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해 특히 의미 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항상 마음은 제가 그 어쩔 수 없는 환경에서 그 yHRD 많이 못 가고 학교도 자주 못 가는 상황이지만 항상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함께 잘 돼서 정말 어떤 대한민국도 전 세계를 한번 한번 엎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이론적인 그런 아카데믹한 어떤 그런 것도 단단하게 하고 실천적으로도 뭔가 우리가 기여할 수 있는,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어, 그 제가 이제 이번에 yHRD 발표를 하러 가지만 어, 이후에도 많은 우리 선후배들이 같이 동문들이 참여해서 끈끈하게 같이 그런 모습들을 보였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빠이빠이.